안녕하세요. 이슈업입니다. 유럽은 전기차 시대의 모범을 자처해 왔습니다. 환경을 말했고, 책임을 말했고, 미래를 말했습니다. 내연기관은 퇴출의 대상이 되었고, 전기차는 도덕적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유럽 전기차 시장이 마주한 현실은 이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그 중심에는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정책이 있습니다. 유럽은 너무 빠르게 결론부터 내렸습니다. 전기차밖에 없다라는 선언 뒤에 남은 질문들, 비용은 누가 부담하는지, 불편은 누가 감당하는지에 대해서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전기차 가격은 여전히 높습니다. 보조금이 있을 때만 살 수 있는 차였고, 보조금이 줄자 시장은 즉각 식어버렸습니다. 이는 전기차가 아직 자생력이 없는 상품이라는 사실을 유럽 스스로 인정한 셈입니다. 독일은 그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보조금 축소와 동시에 전기차 판매는 급감했습니다. 환경의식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단지 지갑 사정을 먼저 본 것뿐입니다. 여기에 충전 인프라 문제가 겹칩니다. 유럽은 전기차 보급 속도에 비해 충전 인프라 구축을 충분히 하지 못했습니다. 충전소는 부족하고 고장은 잦고 관리 역시 허술합니다. 특히 최근 유럽 곳곳에서 벌어지는 충전 케이블 도난 문제는 이 전환이 얼마나 허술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충전소에서 충전을 하려고 하는데 케이블이 잘려나가 있거나 도난당해 사용이 불가능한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리 가격 상승으로 케이블을 노린 절도가 빈번해졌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단순합니다. 전기차를 몰고 충전소에 도착했지만 정작 충전은 하지 못하는 상황. 이것은 불편을 넘어 신뢰 붕괴입니다. 차는 이미 팔아놓고 충전은 개인 책임으로 돌려버린 구조. 정책은 앞서갔지만 현실 관리는 완전히 뒤처진 상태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범죄 이슈가 아닙니다. 관리와 유지에 대한 고민 없이 보급부터 밀어붙인 정책의 후유증입니다. 산업 측면에서도 상황은 심각합니다. 유럽 자동차 기업들은 급격한 전기차 전환 과정에서 수익성과 경쟁력을 동시에 잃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전기차 업체들은 저렴한 가격과 빠른 생산 속도로 유럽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유럽이 명분과 규제에 매달리는 사이 중국은 현실적인 선택지를 내놓았습니다. 결국 유럽은 자유시장을 외치던 국가들이 중국 전기차를 막기 위해 규제와 관세를 검토하는 모순적인 상황에 처했습니다. 환경을 위해 시작한 정책이 이제는 산업 방어 수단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부담은 고스란히 소비자에게 돌아옵니다. 전기차는 친환경의 상징이었지만 지금은 비싼 차를 살 수 있는 사람만의 선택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퇴출은 서민에게 선택이 아니라 강요가 되었고 충전 불안과 가격 부담은 일상적인 스트레스로 남았습니다. 유럽 전기차 시장의 흔들림은 일시적인 조정이 아닙니다. 이는 정책 중심 사고의 한계, 그리고 현실을 무시한 속도전의 결과입니다. 전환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준비 없는 전환은 기술 혁신이 아니라 사회적 혼란을 낳습니다. 지금 유럽이 직면한 질문은 분명합니다. 속도를 늦출 용기가 있는가? 현실을 인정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전기차의 미래가 아무리 밝다 해도 그 중심에서 유럽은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isuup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